하스스톤이 패치가 됐다고 합니다. 이거를 미루어 봤을 때 분명히 하스스톤은 투기장에 분명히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투기장에서 수수께끼의 도전자 지금 밴을 하죠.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고. 근데 병든 오염걸음과 이게 수호자의 힘, 이거를 밴하는 거를 봤을 때는 확실히 투기장에 대한 관심이 있다. 운영진 중에 투기장을 플레이하고 있는 선수가 있는 것이 분명하다라는 티가 나요. 예, 너무 개같거든요. 이 수호자의 힘과 오염걸음은. 그리고 메로우가르까지 이 카드들이 지금 밴을 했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밴이라고 보여지죠? 누가 봐도.
저녁 샤브샤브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4개월 구독. 그냥 써주죠. 이것도 좋아요. 아니, 이런 애들 투기장 나중에 아껴먹는 애들. 아오, 빠딱빠딱 끝내지. 그 뭐 아껴놔가지고 진짜 제일 싫은 스타일. 졸라 아껴먹는 애들. 막 급식 같은 거 먹을 때 미트볼 아껴먹는 애들. 그냥 빠딱빠딱 먹고 그냥 그럼 되지. 졸라 뭐 맛있는 건 아껴 먹어야지 이러면서 졸라 뭐 밥 졸라 다 먹은 다음에 그때 가서 미트볼 한 5개 남은 거 그거 한 번에 먹는 졸라 그냥 얄미워 보면 보고 있으면 에이 그러다가 뜨거울 때 안 먹고 다 식어서 망해버려라. 애껴 먹어야지. 아우 애껴 먹기 충들. 아우 진짜 씨. 꼴받지?
설마 설마 12시가 메로우가르도 있는 건 아니겠죠? 그러면 너무 억울할 것 같은데. 저.
그냥 이게 이성적인 판단이야 님들. 칠흑의 기사단을 위하자. 이게 서리안도 찍다 보면 피가 없어서 내 필드를 먹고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플러리님 것이 어우러지는 거랍니다.
아! 아니 꼴 받는 플레이만 졸라해 그냥 씨. 미트볼 아껴먹는 플레이랑 저 씨 무기 뺏어가는 저 아니 졸라 당하네 진짜 저. 나이스가 아니라 아니 나 잠깐 아까부터 2만화짜리? 애매한데. 아니 아껴먹 미트라래. 아니 미트볼 아껴먹는 자식 이거 진짜. 아니 미트볼 졸라 아껴먹네 진짜. 아 진짜 졸라. 아니 저 아 진짜 아니 머리가 어질어질해요 여러분들아.
다음 턴 무덤 수호자 웬만하면 할 것 같은데 신성화만 아니면 게임이 쉬울 것 같네요. <coughs> 신성화만 아니면 된다 했습니다. 아니 미트볼 이 새, 아니 말도 안 돼. 아니 이게 왜 있어? 밴카드잖아. 미트볼 새끼잖아 이거. 아니 패치가 이틀 전에 됐는데.
마시멜로 이리 옹니.
아!
시간은 조금밖에 없어. 굶주렸다.
아!
님도 미트볼 아껴 먹으면 두 개 주는데 왜 아껴 안 드시고 허겁지겁 드셨대?
아니 허겁지겁 먹은 게 아니라 저거를 어떻게. 나는 그냥 밥이랑 밥 하나랑 미트볼 하나 이렇게 먹었는, 나는 그냥 정상적으로 밥을 다 졸라 다 처먹은 다음에 미트볼 5개 남긴 다음에 남들 놀리려고 먹어야지 맛있게. 닌 미트볼 없지? 이지랄 졸라 개빡치네 진짜. 존나 다 있어. 졸라 2개씩 있어 졸라. 님들 저거 좀 심하지 않아? 진짜 5개 남긴 것 같은데? 한두 개도 아니야. 진짜 5개 남겼는데. 안해 자식아.
모든 생명은 끝내야 한다.
아 이거 톨비를 해야겠다. 무기를 차두고 요걸 하든가 아니면 요걸 내놓고 버프를 주든가.
나는 아미투스님께 선택받았다. 더 큰 사이즈는 없나?
동전. 오케이. 이러면 됐어요. 네. 됐고요.
멋있고 치명적이야.
잡을 수 있었다는 거에 감사하면 됩니다.
나는 그분의 이름으로 승천했노라.
아프니까 청춘이고. 어? 이러면은 아니다. 이렇게 할게요.
아, 약한데? 어? 어?
포기하시오. 존재로 내가 나신다.
이게 바로 자동 섬멸포 마크 세븐이야.
마크 세븐이야. 아, 정리 안 할 거예요? 빨리 정리해서 드로우 좀 받읍시다. 도발하수인 좀 버프 좀 줍시다. 아이, 저 졸라! 아니, 진짜 이 개... 아니, 아, 진짜. 아니, 졸라 아껴먹네? 아, 뭐 이리 아껴먹어?
폭탄을 어디에 뒀더라?
포기하시오.
아까운 전 당연히 있지.
아, 밴이라며 지금 몇 판째 지금 왜 계속 있는 거야, 진짜. 아, 저 말이 안 돼.
하나만 있으면 돼.
내가 하수인을 소환한... 아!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하수인 안 내야지. 추잡스럽다? 나는 미트볼 남기는 게 더 추잡스러운 것 같아. 졸라 추잡스럽네, 진짜. 미트볼 준내 남기네.
수술을 시작한다.
본인이 잘 빠졌다는 걸 인증할 필요가 있냐고요, 예. 모르면 모른 척 해야지. <laughs> 채팅창에 휘둘렸다. 소신있게 사세요. 미트볼 남기세요. 가 아니라 미트볼 남긴 새끼 졸라 많네, 진짜. 씨.
붙여 먼저 낸다고 서순이라는 아만보 채팅창 속출 키키으.
아우, 그냥, 아우, 그냥, 진짜. 씨. 꼭 한두 놈씩 있는 그 녀석이. 근데 학창시절 때 분명히 한두 녀석이 있었는데 왜 이렇게 많은 거야? 500명 있는데?
날 자극하면 또 대답하지.
근데 밴 당한 지 하루밖에 안 지난 거면 충분히 가지고 있을 수 있지 않나요? 진짜 모름.
아, 충분히 가지고 있을 수 있는데 왜 맨날 한글링만 가지고 있을까? 졸라 신기하지 않음?
근데 오늘 토티 첫날인데 저녁에 와서 이제 하생키는 사람들도 꽤 있을 텐데 히읗.
아, 이게 그 참 왜 그럴까? 아, 왜 그럴까 근데? 어려운 부분이야. 이세라 내야겠네. 개세라로 하면 되니까.
미트볼 아껴 먹는 놈들은 커서 저격한다는 거죠?
<laughs> 아껴 먹어봐. 이세라 이길 수 있나? 어.
몇 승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우연찮게 숙성 미트볼이 된 걸 수도요 키읔.
아, 그러게. 우연찮게. 우연찮게.
치킨 시키길 잘했다 니은.
뭐야 이거 이렇게 맛이 없어 이거. 어, 잠깐만. 용이 튀어나왔는데?
보물을 바치면 목숨은 살려주마.
오케이, 용 확인됐고요.
결속, 정화, 완공의 시작이다.
왜 안 나가?
몰랐는데 저격 생각보다 신속하네요. 화장실 가니까 빨리.
아니, 밴카드가 왜 이렇게 연속으로 자빠지고 나오고 있어 진짜.
이거 개웃기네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야, 미트볼.